칠 편!
십 편까지 이거 깬다고.
아!
맞지?
아니?
따따따!
야, 써봐. 충전.
뭐!
자, 빨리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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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!
안 되네, 하지마. 오, 찾았다. 아.
타, 타, 타.
이거 몇 편이었더라?
어?
칠 편인가?
몰라? 타, 타, 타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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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자, 투투가 들어옵니다.
어, 어떻게 알았어? 어디야? 여긴 어디? 난 누구?
타, 타, 타. 안녕.
여긴 어디? 난 누구?
아! 아, 떨어졌다. 긴급 사태! 긴급 사태!
어디 있어?
나 여기.
안 오나?
아!
니 왜 거기에서 떨어져?
<laughs>
차! 나도 갈래. 밤, 밤, 밤,
밥 먹고 싶어?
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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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밤, 야, 밤,
아! 어디?
밤.
그래, 밤. 기대하려. 지금 밤이다. 야. 야!
왜?
왜 들고 가냐고.
안 될 것 같다.
니 죽인디.
안 될 것 같다니까.
이제 죽여버릴 거야.
안 될 것 같다.
죽여버릴 거야. 죽여버릴 거야. 야, 밤이다. 지금 밤이라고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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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 자야지.
어,
<laughs> 지금 잘 수 있다.
어, 니 만날 수 있다.
그래.
아, 이제 못 자나.
어.
응. 이렇게, 이렇게. 야, 캐지마.
됐다.
캔 거 다 봤다. 소리 들렸다.
이렇게 나온다.
빨리.
뭐,
다 없애. 캔 거.
뭐. 나뭇잎 켰다!
멍치지 마라.
봐라!
그래.
봐라! 나뭇잎 켰다!
아야, 왜 먹냐고.
이거 여기 떨어져 있었다! 개똥마토야.
이거 안 되겠네. 으아. 캐지 마시오. 다 봤습니다.
나뭇잎 켰습니다.
죽여버릴 거야.
왜 나뭇잎 켰어?
이면 망가뜨리는 거잖아.
아니, 죄송합니다.
내가 하지 말라 했어. 아, 이렇게, 개.
<laughs> 어? 아야! 아,
버거 안 쓰면 안 된다고 충고 드렸습니다.
하지 말라고! 하고 있다, 이가. 근데 갑자기 왜 때린데? 때리지 마.
아, 어, 인챈트가 다 그냥 달랐다.
어, 죽으면 그런다. 야! 죄송합니다. 어? 안 죽었어.
<laughs> 잘 됐다.
아,
자, 가자. 두 개 챙겨.
아니, 미안하다.
어, 비켜.
미안하다.
비키라고.
아!
내리면 되잖아, 내리면. 이 형님 하는 거 보고 해.
와! 이렇게 죽는 거야.
죽었어. 죽는 걸 알았어.
한 개 챙겨니.
그래.
빨리!
공개 튕기다, 튕기시.
빨리 가시오. 뭔데?
어, 나 안 죽었어.
니가,
예, 가지. 아, 짜짜짜짜짜.
니가 나보다 못하네.
어, 그거는.